최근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나며 촬영장이 술렁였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이 재벌가 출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방송은 큰 화제를 모았고 시청자들은 충격과 놀라움에 휩싸였습니다. 평소 자신의 가정사에 대해 조용히 입을 닫고 있던 강혜연이 이번 방송을 통해 부모님의 경제적 배경을 솔직하게 고백한 것입니다. 방송 도중 엠씨 이승철은 강혜연 부모님이 에녹에게 결혼 선물로 백억 원 상당의 자산을 주셨다고 합니다. 라는 폭탄 발언을 던지며 출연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어수선해졌고 에녹 역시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엠씨들은 장난스럽게 도대체 부모님이 얼마나 부자신가요? 라며 분위기를 띄우려 했지만 그 말은 오히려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강혜연은 차분하게 마이크를 잡고 부모님의 지원은 감사하지만 그걸로 제 모든 것이 설명되진 않아요 라며 속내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경제적 지원에 의존하는 삶을 거부하며 자립적인 인생을 꿈꿔왔다고 말했습니다. 부모님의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저만의 길을 찾고 싶어요 라는 강혜연의 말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의 배경이 공개된 이후 시청자들은 그녀가 어떤 환경에서 성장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키웠습니다. 화려한 재력 속에서도 강혜연은 자신만의 가치관을 지키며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말대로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은 감사하지만 인생의 중요한 결정은 제가 해야 해요. 강혜연의 솔직한 고백에 엠씨들과 다른 출연자들도 진심 어린 질문을 던졌습니다. 부모님의 기대와 자신의 바람이 충돌할 때 어떻게 균형을 맞추나요? 라는 이승철의 질문에 강혜연은 잠시 생각에 잠긴 후 대답했습니다. 부모님이 기대하는 삶도 소중하지만 결국 제 인생을 사는 건 저잖아요. 그래서 에녹과의 사랑도 제 선택으로 지켜가고 싶어요. 강혜연과 에녹의 관계는 부모님의 재력 공개 이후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에녹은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만큼 화려한 재력과 복잡한 가족 관계에 대한 부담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강혜연이 단지 재벌가의 딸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려 했습니다. 에녹은 인터뷰에서 혜연이의 배경보다는 그녀 자체를 사랑합니다. 그게 제가 신경 쓰는 유일한 사실이에요 라고 말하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강혜연 역시 부모님의 재력이 두 사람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에녹에게 우리 사랑은 부모님의 돈이나 기대와 상관없어. 우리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자라고 말하며 서로에 대한 신뢰를 다졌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두 사람의 사랑이 진정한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이제 막바지 결혼 준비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영향력이 두 사람의 삶에 계속해서 작용할 것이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강혜연은 부모님의 기대와 자신의 독립된 삶 사이에서 균형을 잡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위한 사랑을 지키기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재력이 과연 두 사람의 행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 속에서도 진정한 사랑을 찾아갈 수 있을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강혜연은 결혼 준비를 마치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부유함으로 설명되지 않는 진정한 사랑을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지켜내기 위해 함께 걸어갈 거예요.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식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 이후 두 사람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시청자들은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두 사람은 부모님의 지원과 기대를 넘어서 자신들만의 사랑을 꽃피울 수 있을까요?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